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그 나를 믿지 아니하며 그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모세가 확신이 없으니까 이제 과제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게끔 만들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를 믿게끔 만들어가는 과정이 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묻습니다. 뭐를 들고 있어요? 지팡이를 들고 있습니다. 목축하는 사람들은 어, 지팡이가 항상 있어요. 왜 지팡이를 들고 다닐까요? <laughs> 네, 짐승은 말을 잘 안 듣습니다. 네, 그래서 어, 큰 지팡이가 아니라도 회초리라도 들고 다니는 것이 예, 예, 목축하는 사람들, 우리 소 몰고 다니는 사람들은 다 이제 막대기 하나씩 가지고 다닙니다. 또 모세는 나이가 팔십이 되셨잖아요. 연세가 있으니까 아마 지팡이를 의지할 나이도 됐잖아요. 그래서 모세는 늘 이 지팡이를 의지하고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그 지팡이를 던지라고 얘기합니다. 던졌더니 어떻게 됐어요? 뱀이 됐다고 그럽니다. 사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뭐라고 그래요? 그 꼬리를 잡으라고 해요. 뱀의 꼬리를 잡으라 그러잖아요. 뱀 꼬리 잡으면 큰일 나요. 그죠? 큰일 나는 거예요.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큰일 납니다. 뱀 꼬리 잡으면 큰일 납니다. 근데 그 뱀이 어떻게 됐어요? 다시 지팡이가 됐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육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손을 가슴에, 손을 품에 넣으라고 그러잖아요. 나병이 걸렸습니다. 다시 품에 넣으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손이 회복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손을 쓸모없는 손으로 만들 수도 있고 쓸모없는 손을 건강하게 해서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면서 너희는 나를 믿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를 믿어라, 이렇게 말씀을 해가고 있습니다. 자, 나를 믿고 바로에게 가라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믿는다면 나일강의 물을 떠다가 그것을 그들 앞에 뿌려라. 그러면 뭐가 된대요? 피로 변한다. 분명히 이제 이렇게 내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그들이 믿을 거다. 그러니까 너는 이제 이스라엘에게 가고 바로에게 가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그 모습을 다 보고 난 이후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답을 드립니다. 십삼 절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laughs> 보내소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못 가겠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안 되겠습니다. 음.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줘도 지금 모세의 마음에는 아직 확신이 없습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게요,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임할, 내 마음에 은혜가 임할 때 믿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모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모세는 바로와 같이 살았기 때문에 바로를 잘 알고 있어요. 지금 모세는 목동입니다. 바로는 지금 세강의, 세계 최고의 최강의 군대를 거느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나이가 이미 팔십이 되셨습니다. 연로하셨습니다. 근데 바로는 나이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힘이 넘쳐서 피라미드를 건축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모세도 전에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돕겠다고 나섰지만은 지금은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줬어요. 게르솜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나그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땅에 떨어진 거예요. 내 인생은 그냥 벌벌 나그네란 말이에요. 자기의 인생은 이렇게 평가절하하고 있는 거예요. 자존감이 바닥에 떨어져요. 이런 사람에게 무슨 일을 시키고 이 사람이 무슨 일을 제대로 해내겠어요.
우리가 봐도 깜이 아니야. 그런데 하물며 자기 자신이 보니까 더 깜이 아니야. 나는 깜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아니겠습니다. 저는 안 되겠습니다. 라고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라고 모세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셨잖아요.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셨잖아요. 우리 도와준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절대적으로 모세 편에 서서 지금 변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탓하지 마십시오. 모세의 심정이 이랬을 거예요. 도와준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경제적으로 도와주는 거고 군사적으로 도와주는 거잖아요. 지금 유럽하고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어요. 엄청 돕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전세가 역전됐나요? 안 되잖아. 세계 최강들이 막 돕고 있음에도 전세가 역전이 안 돼요. 그런데 아니 노예 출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도와준들 저 최강의 애굽 군대를 어떻게 이기겠냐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못한다. 그냥 엄살이 아닌 거예요. 객관적인 전력을 따져봐서 절대로 불가능하다 하는 이 모세의 판단은 바른 판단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일을 만나게 되면 모세처럼 중단해야 정상이에요. 네, 그게 정상이에요. 그러지 않아요? 이게 정상이니. 근데 이제 오늘의 설교의 핵심은 그게 아니고 이제부터 잘 들으세요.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인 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 십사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이제 하나님이 화를 내시는 거예요. 너 할 수 있고, 넌 그러니까 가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의 등을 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모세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능력을 뽑아가지고 그 모세의 어떤 재능을 쓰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만 그렇게 착각을 해요. 내가 재능이 없는데요. 내가 지금 힘이 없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재능을 뽑아서 뭐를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재능을 뽑아서 힘을 뽑아서 옛날에 뭐 바로의 정치 기술을 뽑아가지고 쓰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너 그냥 가라는 거예요. 너에게 필요한 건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내 말에 순종하고 가라고 하나님께서 화를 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른 막대기 같은 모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고 이제 나를 믿으라. 믿음을 가져라 하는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며 모세의 등을 떠밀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지금까지는 이 지팡이는 모세의 지팡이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부르시고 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목동들이 들고 다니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지팡이는 능력의 지팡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피로 물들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 홍해를 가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지팡이를 쳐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주보 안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역사 이야기, 왕조 이야기가 나옵니다. 힉소스 왕조를 무너뜨린 사람들이 투트모스 일 세가 무너뜨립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출애굽 전후를 통해서 그 왕조가 무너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역사학자들도 의견이 분분해요. 왜 이 투트모스 왕제가, 왕, 왕조가 무너졌는지를 몰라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잘 몰라요. 역사가들도 몰라요. 근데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이 투트모스 왕하고 싸우잖아요. 그리고선 힘을 잃어버려요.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역사가들은 잘 몰라요. 성경에는 지금 이 투트모스의 왕가가 무너지게 돼요. 그런데 누가 무너뜨리는 거냐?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지팡이, 모세의 능력에 의해서 이 투트모스 왕가가 무너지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목동이며 팔십에 놓인 모세가 피라미드를 건축하는 파라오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파라오의 왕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집트의 그 수호신이 그 코브라예요. 코브라. 그게 그 두 개가 하나는 독수리고 하나는 그 코브라인데 그것은 애굽의 수호신이에요. 그런 것을 그렇게 왕관으로 가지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여기 꼬리를 잡으라고 그러잖아. 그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신들과의 뭐를 하는 거냐면 전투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바로만이 아니라 이제 너희들이 믿고 있는 그 신과도 내가 그들을 쓸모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겠다. 그러한 전투를 하나님께서 시작을 알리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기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는 말이 둔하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 잘하는 사람 아론을 대변으로 준비해 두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형제지간이지만 잘 모릅니다. 어려서 같이 있었겠지만 모세는 궁에 들어가서 사십 년을 보내잖아요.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그 같이 있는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론의 마음을 만지신 거예요. 지금 얼굴도 잘 몰라. 근데 하나님께서 형 아론의 마음을 만지셔서 아론이 동생 모세를 만나기 위해서 마중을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론은 이스라엘 장로들을 다 불러 한자리에 모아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하는 거는 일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다 누가 지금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십니다. 너는 이제 내가 하는 걸 보고 나를 믿으라. 너는 내가 하는 이 일들을 보면서 나를 하나님으로 믿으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광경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바로와의 싸움에서 이기게 되고, 모세는 자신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이끌고 이 애굽에서 탈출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적을, 은혜를 우리에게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윤혁이가 만찬 성찰에 했던 말씀을 어, 내가 설교를 그렇게 뭐 유출시킨 적이 없는데 <laughs> 어떻게 윤혁이가 어, 내 설교를 미리 뺏어서 만찬 성찰에 써먹었습니다. <laughs> 마가복음 구 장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함께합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네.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를, 아버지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 이해하죠? 이 병을 고치려고 아버지는 노력을 했어요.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못 고쳤다는 거야. 이 아버지도 알아, 이제는. 아, 이거는 고치지 못할 병이구나. 제가 추측컨대 이거 간질병 같거든요. 이 간질병이 어, 우리도 지금 약으로 진정이 되지만 완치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옛날이니까 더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도 아, 이거는 못 고칠 병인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이제 아들이 불쌍하니까 예수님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으면, 가능하면 내 아들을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예수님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님의 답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나요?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믿으면 내가 아니라 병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간질병도 홍해도 놀라운 기적이 우리에게 눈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을 처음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그러잖아요. 참 처음 보는 분한테 이분이 얼마만큼 능력이 되는 분인지 하나님의 아들인지 이 아이의 아버지가 알았겠냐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실 수 있으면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모세도 마찬가지. 하나님을 알아요? 모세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님, 저는 아닌데요. 아이고, 깜을, 깜을 보내야지 나 같은 사람을 보내지 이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연수는 몇 년 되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가? 나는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가? 내 스스로에게 믿음에 대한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확실히 믿는 믿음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
믿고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우리들에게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믿어야 합니다. 믿되 확실히 믿는 그 믿음을 소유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
요한복음의 첫 번째 표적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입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면 너희들 꼭 그대로 해, 순종을 해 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는 정도가 아니라 확실히 믿는 거예요. 여자가 자기 뱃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이 아이는 누구의 아이예요? 보통 아이가 아니에요. 어떤 성관계로 맺어져서 난 생기는 아이가 아니에요. 이 아이. 지금 예수는 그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분명히 큰 일을 할 것을 자신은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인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혹이나 예수가 무슨 말하면 반드시 그렇게 하라. 그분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얘기합니다. 그 앞에 도랑아리가 있는데 거기 물을 아구까지 채워라. 도랑아리가 여섯 개. <laughs> 작은 게 아니고 잔치집 엄청 바빠요. 예. 그런데 하인들에게 물을 길러다가 여섯 동이를 채우라고 합니다. 예. 하인들이 그 말씀대로 어머니가 그렇게 시켰으니까 그 물 항아리 여섯 개에다가 아구까지 물을 채웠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하인들에게 포도주 갖다 떠다 주라고 그러지 않아요. 물 떠다 주라고 그래요. 그 물을 떠다서 먹고선 하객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 세상에 이렇게 좋은 포도주가 있냐고 사람들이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하객들은 이 집에서 뭐를 주는 거예요? 좋은 상품의 포도주 정도를 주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근데 하인들은 더 큰 놀라운 거를 알고 있어요. 뭐가 뭘로 바뀐 거예요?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는 기적의 사건을 이 하인들은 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놀라운 것, 기적을 여러분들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믿고 순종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에요.
아멘.
믿고 순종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사 장까지가 이제 서론입니다. 서론이 끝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고 믿게 하고 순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기 시작을 합니다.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사십 년을 반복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신앙의 유전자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사십 년간 이거를 경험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사십 년 동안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것을 그들은 믿는 유전자가 그들에게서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목동교회 제자 여러분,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살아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서 기적을 경험하고 그 기적 또 그런 신앙의 유전자가 여러분의 자녀에게까지 이어지는 그런 신앙의 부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